둘. 클린 받고 풀처럼 뒤 당겨봐. Nice. 그렇게 조금 발만 빠르게. Nice.
뒤로 10개 받으면 뭐야?
발 떼면서 나와봐 clean. 아차. 아까처럼 뒤. 그렇게 점프 빼서. 오이.
아.
Nice.
으쌰. 받는 게 빡시노.
아 진짜 어려워. 됐다. Nice.
오이.
와, 오늘 운동 진짜 미쳤다. 다 젖은 거 보이시나요? 오. 제가 요즘 운동 전후로 먹고 있는 마르문 아르기닌 꾸리 필수.
바로 하자. 하나, 하나, 둘, 열둘.
난장판. 어우, 기운나네. 목이 너무 아파서 운동 안 올려 했는데 내일 리커버리니까 하고 나면 또 뿌듯함.
멘탈! 멘탈 부족구! 멘탈 부족구. 나 겁나! 어떡하지? 세르프가 어떡하지? 해봐! 벨점프! 벨점프!
보여드릴게요.
그니까. 운동 끝나고 먹기. 날씨 좋다. 이제 눈도 왔어요. 여기는 방화수류정입니다. 밤에 봐도 진짜 이쁜데. 저쪽 얼었다. 초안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오, 날씨 좋아요. 오, 나 앞머리 진짜 많이 자랐대. 앞머리 되게 좋아. 언제 기르실 거죠? <laughs> 물결 고데기 했는데 다 날아간 것 같아요, 바람에. 바람에. <laughs> 파래, 엄청 파래. 아. 이제 촬영을 하러 가볼까요? 뭐 드세요? 따뜻해. 여기야? 안녕하세요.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다 돼 있어.
시작했어. 해야겠다. 찍어볼까?
근데 저기로 보면
<laughs> 찍고 나면 이상해. 저기로 봤어. <laughs> 찍고 나면 이상해.
3번 눌러서 이렇게 별 3개짜리로 두 장 고르시면.
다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완성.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되지? 이미 나왔지만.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우리 동네가 행궁동이라 좋은 점. 그냥 좋음. 조용히 해봐.
네.
오늘의 덮밥집. 우와. 없다, 없다, 없다. 사람 없네. 아이고. 벽 쪽 자리 선택.
냐.
야, 잘 먹겠습니다.
난. In Tokyo, I'm in Tokyo.
<laughs> 진짜 일본에 온 것 같은 느낌이구만. 맛있겠다. 응?
응.
맥주 먹었어?
거품이 너무 했어. 이거 이렇게 적을 수 있다. 오늘 우리 뭐 보너스 받은 것 같은데.
어? 보너스 받았어. <laughs> 아저씨들 보너스 받았어.
그래서 이제 연말정산 다 받으니까.
예. 진짜? 왕새우.
너 그럼 센동에서도 꽈리고추 안 먹겠다. 그지?
매워. 간장. 맛있겠다. 노른자. 나오냐?
근데 이렇게 찍어서 5초 나오지?
<laughs> 이상해. 다이소 쇼핑 못 참지. 너무 추워서 귀마개 살려고요. 아, 귀여워.
다이소 쇼핑했어요?
이거 춘식이도 보여야 돼.
네, 동지 필요해요. 저는 파스타 접시 샀어요.
다이소에서 귀마개를 <laughs> 샀어요. 너무 춥거든요. 너 <laughs> 계세요?
보이지 않아.
<laughs> 귀마개만 했는데 엄청 따뜻하다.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술톤인데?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정답을 알려줘.
<laughs>
여기부터 안 해. 망했어, 그냥.
아, 그럼 틀린 거야?
아니야, 하나만 있으면 돼.
아, 진짜?
7, 어머!
어머! 어머, 어머, 어머.
인간이에요.
아, 다시 샀어요. 번 돈으로. <laughs> 이래서 망하는 건가 봐요.
아.
하지 못하고 또 마트를 왔어요. <laughs> 대형 마트를 왔어요.
시금치가 오픈니까 990원.
아니, 시금치 사는 애 처음 보네.